제2회 한국 나전칠기 기능경기대회가 10월 13일부터 15일까지 남양주시 호평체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남양주시의 공예산업을 육성하고 나전칠기 대표 고장으로서 위상을 높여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나전칠기 기능인을 대상으로 하는 장인 기능대회와 나전칠기 작품 공모전, 전통 문화와 공예산업 발전을 위한 포럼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어졌습니다. 대회 첫날 개회식에는 남양주시장과 시의회 의장 등의 내빈들과 나전칠기 기능인들이 참석했습니다. 나전칠기 기능인 대회는 전국 나전칠기 기능인 중 현재 14세 이상인 자로 전국 혹은 국제대회에 참가해 입상한 경험이 없는 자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나전칠기 공모전은 대회 미참가 기능인들이 참가해 다양한 작품을 내놨으며 대회 기간 중 호평체육문화센터 소강당에 전시됐습니다. 이외에도 유아와 초등학생, 중고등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나전칠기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으며 공예품 전시와 판매 부스, 중소기업 제품 홍보 부스가 운영되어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이번 대회로 일반인들에게 나전칠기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더불어 나전칠기 전승 활성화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큐티비 조근혜입니다.